아, 물 맑다. 발을 찍고. 네. 아, 뭔가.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유람선의 안전운항과 승객의 위해 방지를 위한 안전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리 앞에 탈까? 우와. 여기 딱 나는 여기. 네.
유람선에 승선하실 때는 해당 선사의 개찰요원, 안내요원 또는 개인 구명조끼가 없는
이야. 와. 아, 시원하다. 어, 저기가 바람의 언덕.
자, 그 전에 하고 되세요.
와.
그러니까 유람선 오른쪽 앞쪽 지금 보고 계시는 동굴은 동쪽 동굴로서 동체 길이가 백팔십 미터요. 높이가 백이십삼 미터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와.
사진 찍으이소. 네, 보여 앞에는 잠시 후에 남쪽 동굴 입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 조류 사항이 좋으면 들어갈 거고 나쁘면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대답을 안 하면 그냥 갑니다. 괜찮겠습니까? 그렇지, 예. 우리 남자분 목소리가 엄청 크네. 예. 세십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저거 재밌겠다. 와, 저거 한번 타야 되겠다. 와.
와, 앞에서 보면 좋은데 사람이 너무.
와.
이렇게 무거워졌네?
이 배가 엄청 큰데. 와, 이거. 와.
네, 여기가 남쪽, 앞쪽으로 뚫린 동굴이 북쪽이 되겠습니다. 조심입니까? 올려다 보시고 옆으로 지나가고 있죠? 자, 앞에 분들 왼쪽 옆으로 보세요. 저 동굴의 깊이는 약 팔십 미터고요. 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저 동굴 속에서는 약수가 똑똑 떨어진다 하여 약수굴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선장이 이렇게 배를 쭉 뒤로 빼는 것은 이 섬 전체를 구경하시라고 쭉 빼는 겁니다. 사진이 좋으니까 사진 찍으이소. 신랑바위 옆에 신부바위도 같이 있었는데 신부바위는 물속으로 들어가 버리고 현재는 신랑바위 혼자 외로이 이 섬을 바라보고 있다 하여 신랑바위라 이렇게 부릅니다. 네. 네, 날씨가 억수로 좋네요. 막 기가 찹니다. 기가 차. 막 이래 막 이래 양호합니다.
와, 낚시가 막 억수로 좋네 얘.
바람도 솔솔 불어오고, 예, 좋습니다. 좋아. 예, 관광할 만도 하고 이런 데 와서 바람도 느껴보고 스트레스 풀고 가야 됩니다. 예, 그런 저기, 예, 비가 오지 않을 때, 예, 저 봉우리에 올라가서 제를 올리던 곳이라여 우제봉, 비우제봉 이렇게 부릅니다. 자, 호주남선은 해금강섬 뒤쪽을 뒤로 하고 이제 앞쪽으로 왔습니다. 앞쪽. 그러니까 대한민국 다 들어보셨죠?
자, 저 앞에가 외도.
네, 예전에 지금은 돌아가셨지만은 예전에 저 고도고려 선생님 그분이 이 왼쪽으로 보이는.
아, 너무 시원하다. 엄청 더운데 시원한 느낌. 모르시겠죠? 와, 외도. 외도. 외도 도착.